네, 저희가 왜 갑자기 이렇게 원시인으로 회귀가 됐냐? 서버가 날라갔습니다. 예, 박수. 예, 서버가 하루아침에 날라가 버려서.
뭐가 그렇게 좋아요?
아, 그럼 어떡해요 그러면?
박수까지 치고 있어요, 사람들.
아, 알았어요. 예, 그거 진짜 그 사실 알았을 때 진짜 부스님 이대로 아크 안 한다, 뭐 언오피셜 못하겠다, 이게 좀 칭얼칭얼 되셨는데 또 갑자기 좀 시간 지나니까 또 정상인으로 오셨더라고요. 예, 아무튼간에 또 여기서 또 저희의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야망을 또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뭐야? 아, 또 그새 기절시켰어?
기절시킨 게 아니라 코코님이 그냥 자고 있는 거예요. 아니 누가 여기 내가 꾸벅이 뺏어먹었어요.
<laughs>
<laughs>
누구겠어?
아, 저 죽여주세요, 천양님. 그냥. 저 나코베리 먹어서 언제 일어날지 몰라요.
예.
예.
나코베를 왜 먹었어요?
제가 먹고 싶어서 먹겠어요.
아, 무슨 일 아니라면서요.
아니 코코님이 알아서 기절하신 거고 나코베리는 제가 먹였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자, 바실로 캘게요.
네.
아, 우리의 이거 희망이지, 상한공이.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일단 빨리 레벨 10부터 찍죠.
예.
갑시다. 에쿠스 taming하러.
아니 레벨 10이 돼야지 에쿠스가 taming 된다고요, 코코님아.
아, 그냥 빨리 10조.
알았어요.
아니, 상한곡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400개면 돼?
그거 다 들고 다니면 뭐 하려고요?
마취약 만들어야지.
어디 모아놔야겠다.
에쿠스,
어디 모아놔야 돼. 그리고 정말 이 서버가 조금 신기했던 게 전 서버랑 좀 많이 달라요. 정말 필요한 것들만 있는 서버입니다. 그리고 배율도 조금 전에보다 역대 언오피셜 중에 제일 낮은 것 같고, 그래서 좀 괜찮겠다 싶어서 왔습니다. 진짜 바실로 다 깼다. 한 700개 나온 것 같은데?
한 마리한테요?
예, 740개.
한 마리 나왔네.
됐어, 됐어. 자, 가죽 좀 필요하죠?
네, 일단 레벨 10을 만들어야 돼요.
아, 살색만한 게 없지, 레벨업은. 죽어, 죽어다, 죽어, 죽어. 근데 이게 뭐 바람 부는 소리야, 이거?
지금 H 눌러보시면 Windstorm이라고 떠요.
예.
우측 아래.
H, H?
네.
그러네, 윈드스톰이네. 아, 모래바람.
오, 똑똑하시네요, 생각보다.
샌드스톰이 모래바람인데 윈드스톰은 그냥 폭풍인데요?
그건.
<laughs> 와, 레전드고요. <laughs> 오답을 얘기해도 정답이 되는 세상. 일단 처음에는 에쿠스를 하죠.
에쿠스를 해야 되는데 레벨 10 찍어야 되니까. 아, 트리케라톱스 잡고 싶은데.
이거,
잡아, 잡아.
아니, 저 사지 분해돼요.
아, 배고파.
피오미아 한 장, 코크 한 장 있다 여기.
레전드다.
아니, 이게 왜 코코 한 장이에요?
아니 뭐야 이거. 알았어, 알았어.
고기 좀 캡시다, 고기 좀.
고기 좀 캐자고요? 오! 오, 개쎄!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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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왜 죽인 거야, 근데?
아니,
이거 몰라, 왜 죽인 거예요?
아, 배고파서 고기 캘라고.
아니 고기 여기 구워놨는데.
인사이더네, 그냥.
또 넣어놔야죠.
아, 나 참.
아, 또 넣어놓으려고.
예.
아, 천양님 고기 그거?
지금 <laughs> 200개 넘었어요.
아, 근데 진짜 막막하다. 어떻게 다시 여기 헤쳐나가냐.
아이, 다시 차근차근 하면 돼요.
예. 여기가 조금 된 서버라서 아마 있을 거예요, 인간들이 좀. 집 있는 인간들.
아, 혼자만 렙업 작업하네.
아까 보니까
아니, 경험치 같이 들어가잖아요.
경험치 장 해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무게부터 찍자, 무게부터. 일해야 되니까.
난 이속 찍었는데.
아, 일 안 하려고.
아니, 스택 모드 때문에 무게가 괜찮다고요. 보세요, 한번.
근데 둘이 맞짱 뜨면 누가 이겨요?
누가
코코님 얼마 주먹질 한 두 번 하면 헉헉거리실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나 저 위로 올라가 봐야겠다.
체격적으로도, 체격적으로는 제가 위인 아닌가요?
체격적으로는 위인데 왜 무조건 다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시죠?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양고기 있다. 오비스, 오비스.
오케이, 오케이.
오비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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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고기 죽여.
아!
오, 개잔이네 이렇게 보니까. 양고기 좋아요.
나도 이거 캐고 이거 경험치 먹어야 되는데.
네, 양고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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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내 도끼 뺏어갔어. 와, 내 도끼 뺏어갔어.
도독새다, 도독새.
도둑새.
아, 뭐야. 아니, 뭐 자꾸 훔쳐가, 너.
와, 근데 이거 되게 많이 캐네? 엄청 많네요 이거.
많이 나와요.
오, 엄청 많이 나온다.
아!
뭐야?
<laughs>
아니 그 카이지 <laughs> 장질하는데.
말로 하세요, 말로. 천양님.
아니 이거 앞에 지나가셨다고요. 그거는 제가 도끼만 하나 빼갈게요.
뭐,
새 걸로다가 고기하고.
에, 아, 아니,
<laughs> 아니 도둑새 좀 어떻게 해봐 이 새끼. 다 처먹는다.
아니, 고기 다 가져갔죠, 천양이랑. 고기 다 가져갔죠.
아, 5개.
아니, 그 원시시대에서 그 식량 뺏어가면 전쟁인 거 아시죠?
아, 그럼 뭐 덤비든가.
아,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아, 이거 저잖아요. 천양님이 아니라 코코님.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와요, 천양님.
저기 대기신다.
여기 랩업장 하니까.
우리 빨리 레벨업하고 천양님 싸워야죠.
아, 왜 이래.
안 죽여요. 창 던질라고?
고기 좀 주세요, 고기 좀. <laughs>
아, 저기 고기 구워놨잖아요. 저기 좀 불 나오고 봐.
아니, 원래 내 고기였잖아요.
아, 알았어.
아니.
갖다 줄게 그럼. 아, 씨.
주먹 크기 보이세요? 주먹 크기 보이세요?
그러네?
야, 그거 팔로 걸어다녀도 되겠다.
조심하셔야 돼요.
응.
한 대 맞으면 바로 그냥.
아, 이게 뭔 꼴이. 아, 그거 접을까요, 그냥 우리?
네, 그만하죠.
그건 안 되고요.
아크는 해야죠.
<laughs> 아싸, 레벨 11 됐다이.
아, 직업이 아크신 분이 그런 소리, 약한 소리 하시면 쓰십니까?
아, 맞다. 우리 근데 직업이 아크지?
저 이제 백수 하려고. 저 백수 하려고, 백수 오늘부터.
네.
여기요.
제 직업이요? 아크입니다.
아, 그거 좀 진짜 좀 오그라들었는데. 그때 좀 부끄러워가지고 숨고 싶었어.
저 이거 제 아크 스승님한테 배운 멘트입니다.
아니, 스승님은 지금 생업종사 잘하시고 계시죠? <laughs>
아, 그건 맞죠. 아크 접으셨죠? <laughs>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배가 계속 고파? 이거 뭐야?
아니, 이거 현실 반영이라 그럼.
아, 아니, 현실보다 더 가성비가 안 좋아, 몸이.
뭐, 현실에서도 많이 먹잖아요, 천양님. 아닌 척 하세요.
아, 나 많이 먹진 않아요.
항상 배고프잖아요.
부스님 얼굴이세요. 많이 먹는 거.
갑자기요?
아, 부스님이란다. 코크님.
아니, 너무 심한 욕인데, 저한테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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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가자, 부스님, 이제. 저 가면 될 것 같은데, 당근 가지러 갑시다.
네, 가시죠.
네. 자, 빨리 오세요.
죽여. 와, 부스님 혼자 레벨 13이야.
가자, 당캐로.
다음 캐저 가자. 여러분들도 지금 저희 이렇게 따라가시면 초반 성장에 아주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물 한 잔 마시고.
똑같이 이렇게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아까 여기 서버 들어왔다 몇 명 있었나요? 근데 아, 나 뭐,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지금 여기 한 20 몇 명 있던데?
오, 개많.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내가 그쯤 있다 그랬다. 맞아, 부스님이. 아, 근데 색감이 너무 좋다. 이거 쓰니까.
응? 코크님 여기 걸어 댕긴다.
어?
무슨 소리예요, 또. 이거 피오미 아닌데, 리스트로네.
아, 피오미한 거 인정하신 거예요?
아니, 다 뭐, 피오미야, 딱 부도, 그, 찍찍 쓰고, 다 그러니까 그냥.
어. 아, 그만 얘기해요. 뭐 어버버 대신에. 아, 알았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어, 뭐. 알았어, 알았어, 장난. 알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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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기력이 안 돼, 아.
오. 까불지 마시고요. 그 던질라고?
안 던져요. 같이 찔러야지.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난 당근 먹어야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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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갔어요? 혼자 이습 찍고.
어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혼자 갔어.
혼자 하는 게 더 빠르겠다. 혼자 하는 게 더 빠르겠다.
아니, 근데 어디로 갔어요?
아니, 어디 계세요, 다들? 여기 있다.
저 여기 브론토 있는데 초록색.
거기 가만히 계세요.
네. 당근 주세요.
자, 여기 당근 나눠드릴게요. 자, 여기. 자, 이제 에쿠스 taming 하러 가죠.
아, 왜 다 먹어요!
뭔 소리야, 13개 먹었는데.
아, 씨. 알았어.
에쿠스 있다. 이건 내 거다. <laughs> 바로 내 거.
여기 하나요.
오케이. 하나!
알았어.
아, 내가 당근만 갔다 온다, 그냥.
아, 더 줄게요. 일로 오세요.
뚜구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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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구둑
벌써 테이밍 했어.
아, 벌써 했어? 벌써 했어?
뚜구둑 뚜구둑.
아.
저기 앞에 있다. 저거 내 거.
아, 내가 내 거, 아, 당근 하나, 씨.
휘!
아!
아, 떨어진다.
아, 씨.
제가 당근 하나로 taming 가능하잖아요.
당근 하나 내가 한번 줘볼게.
그걸 렙 몇이에요, 에쿠스?
와, 조련중 방금 낙댐 입어가지고 조련중 0 됐어. 실화인가?
아! 아! 오, 오, 오.
코크님, 요 말이 자꾸 바다로 들어가요.
와, 뭐 하는 거예요? 아, 도망갔잖아요. 아, 씨.
당근 가져가세요.
아, 당근, 당근 맞아, 당근.
요 말이 바다로 들어가요. <laughs>
위로 빼요, 위로 빼. 와, 당근 개 많이 갖고 있었네.
아니, 당근 나 하나는 주고 가야지.
아니 이거 뭐야?
그냥 하지 마요, 그냥.
이거 taming이 안 돼.
아, 그냥.
아, 에쿠스야, 에쿠스야, 가만히 있어봐. 아이, 코코님 때 놀랬네, 애가. 코코님 때 애가 놀랬어. 아.
바로 안 되네. 예.
와, 저 못 쫓아가겠어요, 인간이. 저희 에쿠스 한 마리 저세상 갔습니다. 딴 나라로 갔어요, 지금.
왜요?
코코님 타자마자 뒷발차기 맞고 기절했어요. 그리고 그대로 도망갔어요. 예. 레전드 장면이었는데. 아,
아, 이 페고메스탁스가 내 당근 다 뺏어가네 그냥.
나 못 살겠어, 이렇게. 아, 얼마 만에 이게 또 원시인이요.